예림아, 바빠? 너 요즘 썸 타는 남자 있니?
나? 나는 그냥 똑같지 뭐. 작년에 그 자식이랑 헤어지고 나서 지금까지 그냥 혼자 지내고 있어. 당분간은 남자 안 만날라고.
너 그 오빠랑 엄청 안 좋게 끝났었지? 공무원 시험 준비하는 거 몇 년 동안 뒷바라지 다 해줬었는데.
그러니까 4년 기다려도 합격 못하면 그냥 다른 직업 알아봤어야지. 그 인간은 아마 올해도 안 될 거야. 사람이 자꾸 시험 떨어지고 실패만 하니까 성격도 점점 안 좋아지는 것 같더라고.
너 일하는 곳에서는 괜찮은 남자 없어?
우리 시청에서? 왜, 너 남자 소개받고 싶어서 그래? 우리 시청에 결혼 안 한 30대 남자들이 몇 명 있긴 한데. 너가 좋아하는 스타일은 없는 것 같더라. 넌 잘생긴 남자 좋아하잖아.
뭐래? 그건 완전 옛말이지. 이제 나도 나이가 있는데 안정적이고 자상한 사람이 점점 좋더라고. 근데 아쉬워서 어쩌나? 나는 남자친구가 있어서 남자 소개받을 필요는 없을 것 같다.
그래? 크리스마스 때 싸우고 헤어졌다며? 그새 다른 사람 생긴 거야?
아니, 걔랑 다시 만나. 얼마 전에 연락 와서 얼굴 봤는데 자기가 잘못했다며 울고불고 난리더라고. 그래서 한 번 더 기회를 주기로 했어.
너네도 참 오래 만난다.
그래서 말인데, 너 남자 소개 안 받을래? 우리 오빠 회사 사람인데 나이는 35이고 사람 진짜 괜찮다고 하더라.
글쎄, 난 지금 소개팅 할 생각은 별로 없는데. 원래 자연스럽게 만나는 걸 더 좋아하잖아.
그래? 너 일하는 곳에 마음에 드는 사람이라도 있어? 공무원끼리 만나서 결혼하면 안정적이고 좋잖아.
아니, 여긴 너무 좁아서 안 돼. 사내 연애한다고 소문나면 다들 오지랖 부릴 사람들이 한둘이 아니야. 공무원을 만나더라도 여기 안에서는 절대 안 돼.
그러니까 이번에 소개팅 한번 받아봐. 우리 나이가 20대 초중반도 아니고 이젠 가만히 있으면 남자들이 먼저 말 걸고 그런 나이가 지났다니까? 아무것도 안 하면 아무 일도 안 생겨.
그런가? 하긴 생각해보니까 요즘은 정말 별일 없이 살긴 한다. 예전엔 우리 동네 맥주집만 가도 옆 테이블 남자들이 가만 안 놔뒀었는데.
그래, 그렇다니까. 옛날처럼 누가 먼저 와서 말 걸어주고 적극적으로 대시해주길 기다리면 아차하는 사이에 노처녀가 되어버릴지도 몰라. 일단 소개팅이건 뭐건 한 사람이라도 더 만나봐야 해.
그래도 이건 너무 갑작스러운데.
너 잘 나온 사진 있으면 한 장만 보내봐. 나도 이따가 그 사람 사진 받아서 보내줄게. 얼굴 먼저 확인하고 마음에 안 들면 거절해도 되잖아.
알겠어. 밑져야 본전이지 뭐.
잘 생각했다. 사진부터 한 장 빨리 보내줘.
제 나이는 올해로 29, 시청에서 일하고 있는 공무원이에요. 작년에 대학 다닐 때부터 사귀던 오래된 남자친구와 헤어지고 지금은 혼자입니다. 헤어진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가장 큰 이유는 몇 년째 계속되는 남자친구의 공무원 시험 탈락이었죠. 옆에서 제가 올해는 할 수 있다고 응원도 해주고 밥을 사주거나 교재비를 대주는 등 물심양면으로 도와줬지만 탈락을 계속 거듭하면서 연인 사이에 점점 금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저대로 직장 생활하면서 오는 스트레스가 있는데 남자친구 앞에서 힘든 점을 이야기하면 너는 시험 합격했으면서 배부른 소리 한다고 자기가 더 화를 내곤 했습니다. 둘 사이의 대화도 많이 줄었고 싸움이 잦아지면서 결국 작년에 긴 장기 연애를 마감하고 헤어지게 되었죠. 그러던 중에 친구의 소개로 한 남자를 알게 되었고 사진을 서로 교환했는데 첫인상이 나쁘진 않아서 일단 한번 만나보자 마음을 먹고 연락처를 받았습니다.
예림 씨 안녕하세요. 저 소금산입니다.
아, 네, 금산 씨 안녕하세요. 이야기는 많이 들었어요.
사진으로 봤을 때 정말 제 스타일이셔서 한번 꼭 만나 뵙고 싶었어요.
좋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진이랑 실물이랑 많이 다를지도 몰라요.
그럼 빨리 실물을 한번 뵙고 대화를 나눠봐야겠네요. 혹시 시간은 언제가 괜찮으실까요? 이번 주 토요일은 너무 빠르신가요?
토요일이요? 아, 토요일은 부모님이랑 영화를 보러 가기로 했는데. 티켓까지 미리 예매를 해놔서 미루긴 힘들 것 같고요. 일요일은 아무 약속 없어서 괜찮아요.
그럼 일요일에 뵙는 걸로 하시죠. 다음 날에 출근도 하셔야 하니까 점심에 만나서 가볍게 식사라도 같이 하는 게 어떠세요? 혹시 술 좋아하시면 저녁에 봐도 상관없습니다.
아, 저도 점심 좋아요. 요즘 다이어트 중이라 저녁은 많이 안 먹거든요.
알겠습니다. 혹시 좋아하는 음식 있으세요? 아니면 못 드시는 음식이라던가.
아니요, 저는 웬만한 거 다 좋아해요. 한식, 중식, 양식, 일식 아무거나 다 잘 먹습니다.
그럼 제가 자주 가는 단골집으로 모실게요. 아마 만족하실 겁니다. 일요일 낮 1시에 예약해놓고 장소는 카톡으로 보내드릴게요.
알겠습니다. 그럼 그때 뵙는 걸로 하죠. 그렇게 일요일 낮에 소개팅을 나가게 되었는데 솔직히 말해서 사진과 실물이 많이 다르긴 하더라고요. 저도 물론 사진이랑 완전 똑같다곤 못하겠지만 이 사람은 많이 달랐어요. 피부도 좀 별로였고 일단 키가 170cm 중반이라고 했는데 실제 만나보니 키높이 깔창이 너무 티가 나고 아마 170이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외모도 그저 그랬는데 식사를 하면서 대화를 나눠보니 저와 하나부터 열까지 너무 다르고 통하는 부분도 없었어요. 저는 스포츠 경기 보는 걸 좋아하는데 이 사람은 그걸 왜 보냐는 듯 이야기하고 뭔가 대화를 하면서 자꾸 자기 정치적인 견해를 드러내는 겁니다. 정치적 성향이 다른 건 그럴 수 있어도 오늘 처음 만난 사이에서 그런 이야기를 함부로 하면서 자리를 불편하게 만들었어요.
결국 식사가 끝났을 때 저는 여기서 그만하고 싶어서 제가 먹은 식사 비용을 계산하겠다고 말했지만 이 남자가 막무가내로 계산을 하더라고요. 그렇게 기분이 안 좋은 상태로 소개팅이 끝났고 저는 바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예림 씨 집에 잘 들어가셨어요? 오늘 커피까지 제가 사드리려고 했는데.
아, 죄송해요. 갑자기 제가 몸이 별로 안 좋아서.
식사는 어떠셨어요? 제가 자주 가는 곳인데 주방장이 외국에서 오래 살던 사람이라 그런지 맛이 다른 곳이랑 다르더라고요.
네, 음식은 굉장히 맛있게 먹었어요. 거기 좀 비싼 곳인 것 같은데 식사비 제가 먹은 건 제가 계산하고 싶어요. 지금이라도 계좌번호 주시면 절반 보내드릴게요.
그러실 필요 없습니다. 예림 씨한테 맛있는 거 사드리고 싶었어요. 정마음이 그러시다면 다음에 커피 한 잔 사시면 되는 거죠.
아, 근데 금산 씨 참 좋은 분인 것 같지만 저랑은 조금 안 맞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저 말고 다른 좋은 사람 만나시길 바랄게요.
네? 그게 무슨 말씀이시죠? 오늘 저희 대화가 잘 통했다고 생각했는데 예림 씨 생각은 아니었나 보죠?
네, 오늘 즐거운 자리였는데 저희가 취미 같은 부분도 통하는 게 별로 없고 안 맞는 부분이 많아서요.
아니, 그러면 처음부터 싫다고 하시지. 뭐하러 바쁜 사람 시간 낭비, 돈 낭비하게 만듭니까? 저는 그쪽 때문에 황금 같은 주말 하루를 날렸네요.
네, 정말 죄송하게 됐어요. 오늘 식사비 절반은 제가 바로 보내드릴게요. 계좌번호 알려주세요.
절반이 아니라 10만 원 다 보내주세요.
전부 다요? 식사비를 전부 저보고 내라고요?
사실 왕복 교통비까지 청구하고 싶은데 주선자를 봐서 참는 겁니다. 사람을 우습게 아는 것도 정도가 있지. 어차피 이럴 생각이었으면서 공짜로 밥이나 한번 얻어먹자는 생각이었습니까?
아니, 이보세요. 제가 처음부터 식사비 절반 드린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그 식당은 제가 가자고 했어요? 그쪽이 단골이라면서 마음대로 예약하고 정했잖아요.
아, 시끄럽고 계좌 지금 보낼 테니까 밥값이나 입금해요. 나원 재수가 없으려니까.
재수? 재수는 없어도 너가 더 없지. 처음 만난 사람이랑 소개팅하는 자리에서 그런 말을 하는 놈이 세상에 어디 있냐? 나이를 어디로 처먹었는지 모르겠네. 안 되겠다. 나도 내 친구 얼굴을 봐서 나 먹은 밥값을 보내주려고 했는데 내 황금 같은 일요일에 너 같은 놈 만나서 시간 낭비한 거 생각하면 최소한 밥은 얻어먹어야 계산이 맞을 것 같네. 개똥 같은 이야기 2시간 들어준 비용이라고 생각해라.
뭐, 당장 돈 안 보내? 너 공무원이라며? 공무원이 이래도 되는 거야?
불만 있으면 시청으로 민원 넣던가 맘대로 하셔. 나도 인터넷에 너 신상 까고 실명으로 제보할 테니까.
처음엔 제가 먹은 밥값 주고 좋게 끝내려고 했는데 상상을 초월하는 진상이었습니다. 말은 저렇게 했지만 진짜 악성 민원이라도 넣으면 골치 아플 것 같다 생각이 들어 걱정했지만 다행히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요즘 인터넷에 신상 다 털리고 인생 힘들어지는 경우가 많다 보니 그쪽에서도 그냥 그만하기로 했나 봐요. 주선자에게 뭐 이런 인간을 소개해줬냐고 화를 냈더니 자기는 정말 그럴 줄 몰랐답니다. 회사에서 조용하고 평판도 나쁘지 않은 사람이라고 하는데 정말 미안하다고 사과하네요. 나이가 20대 철부지도 아니고 진짜 뭐 하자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돈 준다고 할 때 받고 조용히 끝냈으면 서로 얼굴 붉힐 일도 없잖아요. 그 사람 회사에서도 다 소문났다고 하는데 이젠 누가 잘못된 건지 알았으면 좋겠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